저 밑에 길이 있네. 뭐 이건 뭐 당하면서 가는 수밖에 없지 뭐. 어쩔 수 없어. 당하면서 가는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앞에 거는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거 연습하는 겸 당하면서 할 수밖에 없어. 괜찮아, 괜찮아. 뭐 이런 맵 다 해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피지컬 맵 다 이런 거 아닙니까? 와서 당하고 방법 찾고 연습하고, 언제나 우리는 해왔듯이 똑같이 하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어. 이때까지 했던 것처럼 그대로 반복 반복 연습 연습. 지금 아이고, 아, 연습밖에 없어. 아, 요 구름 컨트롤 진짜 이건 천천히 가면 뒤에 또 미사일이 쫓아와서 천천히 갈 수도 없고 이거. 차차 오케이. 내려가서 아! 아! 점프가 안 되다니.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마리오 메이커 17,000분의 80, 17,000명 중에 80명 밖에 못 깼다는 이 맵을 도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와차, 와차, 간다. 아직도 많이 하냐는 건 뭐죠? 아!
그거 모르지. 뭐 얼마나 하는지 내가 알 방법이 없죠. 온라인으로 다 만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는지 몰라요. 어떻게 알아? 맵은 수시로 계속 올라옵니다. 맵은 항상 올라와. 근데 어차피 지금 뭐 유저가 많든 적든 상관이 없는 게, 내가 못한 맵이 엄청 많거든. 그래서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실시간 뭐 대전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이미 만들어진 맵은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뭐 굳이 상관이 없어요. 뭐 하는 사람이 있든 없든 내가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니까. 물론 뭐 옛날보다 많이 없어졌겠죠. 아무래도 나온 지 1년 넘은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와, 피해야 된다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아! 아, 젠장. 아, 거기서 딱 쏘냐? 아차. 그래도 어쨌든 뭐 어떤 맵인지는 알겠어. 어쨌든 뭐 다음을 파악했기 때문에 가면 됩니다. 아, 또 가야지. 휴, 갑시다. 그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추천. 반갑습니다.
뚜루루뚠뚠. 뚜뚜뚜 뚜루루뚠. 맞아. 간다. 지금 가서 눌러. 아! 아! 살았다. 살았다. 조금이라도 여기 있어. 오케이. 점프. 자, 침착해. 침착해. 아! 젠장. 아, 끝나자마자 바로 들어가야겠네. 한 번 더 기다리니까 타이밍이 안 나온다. 발판 타이밍이 나오질 않네요. 이제 저기까지 이제 좀 여유롭게 간다 그래도. 아이고, 나 죽는다. 갑자기 재채기가 나와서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귀갱. 아하. 아, 이 컨트롤 진짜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어서오세요. 아, 빨라. 아, 앞쪽에서 점프를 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빨리 갔다. 아, 되게 어렵네.
<laughs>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떠드르던던. 지금! 아! 으아! 슈퍼익스보다 좀 더한 맵이죠. 너무 빨리 뛰었나? 뜨드르든뜬. 우와, 살았다. 어서오세요. 야! 반갑습니다. 항상 10시에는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10시 돼서 오시면 됩니다, 그냥. 아, 저기 넘어가고 싶다, 빨리. 마지막에 돌덩이 조심해야 돼. 안심하면 안 돼. 공중에서 돌덩이 떨어지기 때문에 바로 파이프로 가선 안 되고 돌덩이 한번 기다렸다가 가야 된다는 거 잊지 말고. 늦다, 늦다, 늦다. 후, 후, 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뚠뚠뚠 뚜루뚜루뚠. 아! 아, 이게 안 타죠? 이게 안 타진단 말이야? 아, 괜찮습니다. 뭐 튕겼어도 다시 들어오면 되지.
아, 나도 모르게 또 점프했네. 아, 이거 이상하네. 옆에 저기만 가면 자꾸 점프하고 싶지? 중간 세이브 없나, 이 게임은? 중간 세이브 하나쯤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맵은 중간 세이브 하나쯤 있어야 재밌을 것 같은데. 두두두두두 뚜뚜뚜 뚜루뚜루뚜 뚜뚜뚜 뚜루뚜루뚜. 오케이. 자, 여기서 한번 더 쏘고 지금 가서 빨리 누르고. 아! 진짜. 아, 누르고 다시 오른쪽으로 갈까? 다시 위로 올라갈까? 올라가서 기다렸다가, 아, 안 되는구나. 아, 동전 있을 때 넘어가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피 눌렀을 때 가야 되잖아. 나 왜 기다렸지 이때까지? 이때까지 아닌가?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피 끝나야 갈 수 있구나. 처음에 동전으로 돼 있는데 피 누르면 벽돌로 변했다가, 그지? 피 끝나야 가는 거지. 맞다, 맞다, 맞다. 아, 잠깐 착각했네요. 피 끝나고 가는 거면 대포 위에 다시 올라오자. 자, 여기서 한 발 더 쏘고, 그지? 여기서 빨리 가서 누른 다음에, 하! 어때? 됐지? 됐지, 됐지. 그 다음에 한 번 더 쏘고, 지금 탁, 탁, 탁. 아, 뒤에 저 친구가 따라와. 아, 위험한 데이브? 몰라요. 뭔지 몰라. 들어가서 바로 점프로 피해. 들어가서 바로 점프로 피하자.
뚜뚜뚜 뚜루두루뚜 뚜뚜뚜 뚜루두루뚜. 와차! 큰일이다. 큰일이다. 아! 아! 밑에 발판! 아! 젠장. 아, 진짜 이거 되게 어렵네. 타이밍이. 응? 아자자자자자자. 아, 타이밍 너무 어렵다. 내가 그래서 점프했어, 아까. 여러분들. 아까 발판이 저 땅에서 떨어져가지고 점프했다니까? 내가 괜히 점프한 게 아니야. 발판이 딱 붙어야 지나가는데, 아까 떨어져가지고 내가 점프한 거야. 처음에. 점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이고. 제발 저 하수구 좀 들어가 보자. 진짜 이 가시 도배한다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왜 이렇게 열심히 도배해놔가지고. 힘들면 만들지 말지. 뚜뚜뚜 뚜루뚜루뚜.
뚜뚜 뚜루뚜루뚜. 여기서 빨리 가서 누르고 돌아와. 그렇지. 완벽해. 좋아. 그 다음 타이밍에 툭툭툭 내려가가지고 쏙 들어가면 돼. 자, 쏘고 지금 내려가면 애가 쏘고 망했고, 그래서 쏙! 아! 안 들어가지잖아. 아, 밑에 발판 무조건 밟아야 되네. 밑에 발판 무조건 밟아야 돼. 미쳐. 저게 또 끝이 아니란 말이지. 두두둔 두두두둔 뚜뚜뚜 뚜두두뚜. 아! 아, 여기서 죽다니. 말도 안 돼. 내가 이런 데서 죽다니. 야, 뭐 버섯 없습니까? 버섯? 요요 주인장. 아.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뚜뚜뚜 뚜루뚜루뚜 뚜뚜뚜 뚜두루뚜 두두 두두 뚜두. 아! 아, 노래도 재미도 없고. 노래가 재미가 없잖아. 멜로디라도 넣어놓던지. 어? 언더테일 노래라도 만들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끝일 리가 있겠습니까? 내가 볼 땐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이거 깨는데. 뒤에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이 정도로 끝날 리가 없어. 아, 왜? 왜 그래? 응? 왜 나를 왼쪽으로 미는 거야? 이 아래쪽에 뭐가 많아. 아! 끝났으면 좋겠다, 근데. 개인적으로. 그럴 리 없겠지만.
아! 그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다다다다. 부쉬. 와차. 좋았어. 여기서 여기 갔다가 이렇게 돌아와. 그렇지. 자, 이제 다음 타이밍만 잘 잡으면 돼. 잠깐, 여기 얘네들 타이밍이 하나도 안 맞으니까. 아, 큰일 났네. 뚱 뚱. 아, 젠장. 아, 저 어떻게 가는 거야? 저 돌덩이를 왜 올려놓은 거야, 저거? 우와! 우와, 큰일 날 뻔했다. 뜨뜨뜬 뚜르르뜬 뚜뚜뜬 뚜두루뚠 둔두둔둔 둔둔 둔. 이야! 아.